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차량 영상이 아니고 세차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 광택 일을 한 십 년 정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부분이 좀 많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디테일링 세차나 고퀄리티 세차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패스를 해주시고요. 저는 셀프 세차 초보분들을 위한 좀 더 쉽고 빠른 방법으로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세차 방법을 좀 설명드릴까 하는 겁니다. 일단은 세차 순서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셀프 세차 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 가장 먼저 부스 안에 차량을 집어넣고 차에 물을 뿌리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폼건이라든가 거품 나오는 그 솔을 이용해 가지고 닦으시고 휠을 닦고 뭐 이렇게 하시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차체에 열이 식지 않은 상태에서 물을 뿌리게 되면 브레이크 디스크라든가 이런 부분에 변형이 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본넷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엔진 바로 위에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열이 굉장히 많이 받아 있는 상태인데, 그런 상태에서 물을 먼저 뿌리시면 워터 스팟이라든가 일명 말하는 뭐 물때 이런 것들이 생겨서 나중에는 안 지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물을 뿌리시는 게 아니라 열을 식히는 동안 실내부터 에어건을 쏘고 청소기 정도까지만 한 다음 어느 정도 열이 식고 나면 부스로 집어넣고 이제 세차를 하는 방법을 권해드리고요. 하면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프 세차장도 동일한 조건으로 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차량을 집어넣고 에어건을 쏠 겁니다. 에어건을 쏘시기 전에 모든 문은 활짝활짝 다 열어 놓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에어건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방의 문을 모두 열어 놓은 상태에서 저는 에어건을 쏘기 전에 여기 보시면 이거 그냥 일반 수돗물이거든요. 일반 수돗물을 이렇게 받아서, 유리세정제 아닙니다. 요런 데 보시면 이렇게 지저분하잖아요. 요런 데다가 분무기로 한두 번씩 좀 많이 지저분한 부분, 이렇게 에어컨 송풍구라든가 조금씩만 뿌리세요. 먼지만 잡을 수 있을 정도로만. 이렇게 모든 부위에 한두 번씩 이렇게 뿌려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에어건을 이용해 갖고 의자 시트 같은데 보시면 요런 골이 있잖아요. 골. 이런 골 안쪽으로 해갖고 에어건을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해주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요런 큰 바구니 사이도 에어건을 좀 뿌려주시고.
요런데 보시면 이렇게 고무 바킹 사이가 있습니다. 요런 부분도 먼지가 많은데요. 요런데, 이런 데다 살짝 이렇게 에어건을 대고 불어주시면 요 사이에 있는 먼지들도 잘 나오거든요. 먼지 보이시나요? 안쪽도 굉장히 지저분하죠. 예, 이렇게 에어를 불어주신 다음에 안에 청소기를 할 겁니다. 에어를 다 분 다음에는요, 이제 발매트를 전체적으로 이제 드러내면 됩니다. 예, 지금 이 차량은 코일 매트인데, 코일 매트는 안쪽에 가갖고 이제 먼지들이 많이 끼거든요. 이렇게 깨끗한 차량들은 뭐 이런 벽이라든가 이런 데다 해갖고 이렇게 툭툭 털어서 어느 정도 이제 안에 보이는 큰 것들만 이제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이게 뭐 많이 지저분하고 저렇게 됐다, 뒤집어 놓은 상태에서 물을 쏠 때 고압기로 해서 요 안쪽에다가 고압기를 넣고 한 손으로는 살짝 들고 요 밑에 쪽에서 해가지고 고압기로 싸사사사사사삭 하면서 털어내면 아무래도 많이 잘 털리니까요. 그런 방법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차량은 일단 깨끗하니까 이렇게 그냥 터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에어를 불고 발매트까지 모든 정리를 한 다음에 이제 청소기를 할 건데요. 청소기는 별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깨끗이 빨아내는 게 관건이니까요. 보여드릴게요. 예, 청소기까지 이렇게 다 마쳤다면 이제 문을 닫고 부스 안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실외 세차를 하시면 되는데요. 어떤 식으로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든 문을 이렇게 닫아 놓은 상태에서 창문이 끝까지 다 올라갔는지 확인하신 후에 이제 물을 먼저 뿌릴 거예요. 이쯤 되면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휠이라든가 드럼이라든가 본넷이라든가 어느 정도 이제 열이 식게 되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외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을 뿌리실 때는 항상 윗부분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밑에 쪽으로 이렇게 털어내듯이 그렇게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물을 뿌려 주셨으면 그 후에 이제 휠부터 먼저 닦는 게 좋습니다. 휠하고 타이어를 먼저 닦아 보겠습니다. 휠을 닦으실 때는 피비원을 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퀴, 휠 안쪽 이렇게 전체적으로 뿌려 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저는 이렇게 스폰지 두 개를 가지고 하나는 깨끗한 스폰지, 하나는 좀 지저분한 스폰지입니다. 그러면 좀 지저분한 스폰지를 가지고 여기를 닦아 주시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타이어도 끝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깨끗한 걸로 다시 한번 헹궈 주시면 되죠. 이게 시간이 걸리면 마르고 나중에 얼룩이 남기 때문에 이렇게 물로 한번 살짝 이렇게 헹궈 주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됩니다. 네 바퀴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일단 다 닦아 주신 다음에 이제 외부 세차를 하면 되는 겁니다. 휠 세척까지 모두 마쳤으면 그 후로 이제 실외를 한번 닦을 건데요. 폼건이라든가 거품 소리 있는 데서는 그걸로 이제 문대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손세차를 직접 하다 보니까 저는 카샴푸를 이용해서 스폰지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닦아줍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닦을 때도 항상 위에서 밑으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스폰지로 닦아주시든 솔로 이렇게 닦아주신 다음에 이제 물을 쏠 건데요. 물을 쏠 때는 처음과 마찬가지로 위쪽에서 아래로 쏴주시면 됩니다. 비누 거품을 모두 깨끗이 제거를 한 다음에 이제 물기를 잡아야 되는데요. 물기는 이 큰 타올을 이용해서 한 번에 쫙 잡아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큰 물기를 이렇게 한번 싹 잡아 놓은 다음에 수건은 탈수를 한번 돌리시고요. 그리고 와이퍼는 이렇게 두 개를 올려 놓으세요. 그래야 이렇게 잔물기들이 조금씩 떨어지니까요. 이렇게 올려 놓으신 상태에서 이제 에어를 불 겁니다. 에어를 부실 때는 요런 틈이라든가 요런 도어 캐치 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하면 요런 틈에서 잔물기들이 다 남아있는 것들이 아래로 다 쏟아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번 에어를 쏘겠습니다. 외관만 쏘는 겁니다. 자, 에어를 이렇게 불고 나면 이제 사이사이 이제 물방울들이 많이 밑에 쪽으로 가라앉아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 하다 보면 수건도 탈수가 다 되고 이제 갖다가 닦으면 되는데요. 이 안에 보시면, 자, 보이시나요? 요 앞문짝 뒷문짝 사이에 보면 물방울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아래쪽도 그렇고요. 이거는 조금 있다가 아직 실내를 닦지 않았기 때문에 닦으면서 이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잔물기 작업만 한번 싹 닦아내면 외관 세차는 이제 끝이 나는 거고요. 여기서 좀 더 디테일을 원하시는 분들은 뭐 왁스도 바르시고 코팅도 하시는 거죠. 마지막 잔물기 작업도 똑같습니다. 위에부터 해갖고 아래쪽으로. 자, 이렇게 잔물기까지 모두 제거를 한 후에는 뭐 시트라든가 이 다시방 위쪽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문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닦아 주시면 되고요. 요 틀까지도 전체적으로 다 닦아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물기라든가 이런 부분은 일단 놔두세요. 이거를 같이 닦아버리면 여기에 먼지들이 많기 때문에 걸레가 금방 지저분해서 안에가 지, 같이 지저분해지니까요. 일단 놔두시고 실내를 먼저 다 닦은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이 문 틀을 닦는 겁니다. 자, 이제 실내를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닦을 때도 위에서 아래쪽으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이렇게 실내를 다 닦고 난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틀을 이제 닦을 겁니다.
트렁크 쪽도 물기가 많기 때문에 트렁크도 틀 닦을 때는 같이 닦으시면 됩니다. 이제 유리를 닦을 건데요. 따로 유리 세정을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 유리 안쪽 면에는 썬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리 세정제를 쓰다 보면 썬팅지가 벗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안 쓰시고 아까 전에 뿌렸던 그냥 일반 물하고 이 유리 닦는 걸레만 가지고 닦을 건데요. 이렇게 보시고 오물이라든가 지저분한 부분이 있는 쪽에 한번 뿌려주시고 이 걸레를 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싹 한번 닦으시면 됩니다. 지저분한 부분은 다시 한번 닦아주시면 되고, 하고 난 다음에 반대쪽 마른 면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끝이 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바깥 유리 같은 경우는 다 쓰시고 난 다음에 보면 이 부분이 촉촉히 젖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이용해서 바깥면을 닦고 반대쪽 마른 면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마무리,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유리까지 모두 닦고 나면 아까 전에 털어두었던 발매트만 집어넣으면 이제 모든 세차가 끝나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순서만 알고 이 세차를 하기 시작하면 제가 봤을 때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내외면 깔끔하고 깨끗하게 충분히 나오거든요. 세차장 가서 순서 방법을 몰라서 막 이것도 했다가 저것도 했다가 한 군데 너무 시간을 오래 쓰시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보니까, 아, 이것도 한번 영상으로 해서 순서를 한번 이렇게 나열해 드리는 것도 여러분들께 많이 도움이 되겠구나 생각을 해서 제가 올려드린 거고요. 이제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시간이라는 거는 뭐 한도 끝도 없죠. 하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가장 기본적인 세차 방법입니다. 자, 어떻게 조금 유용하셨나요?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다음에 제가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또 찾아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경매차티비의 박프로였습니다.